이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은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팔십일 면쯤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아멘. 사람은 왕이 되고 싶어합니다. 가정에서도 왕이 되고 싶어하고, 직장에서도 왕이 되고 싶어하고, 교회에서도, 그리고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는 왕이 되고 싶어합니다. 첫 인간이었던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이 최고의 행복인 동산 에덴 동산에서 스스로 왕이 되고 싶어서 아담과 하와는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아달랴도 왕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었죠. 그의 아들 아하시야 왕이 죽자 그는 왕이 되고 싶어서 왕의 자손들을 모두 죽이게 되었습니다. 아달랴가 스스로 왕이 되었다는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두 가지가 잘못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하나님의 선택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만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달랴를 살펴보면 하나님의 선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달랴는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불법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는 하나님의 도리를 버렸을 뿐만 아니라 그는 인간의 도리를 버린 사람입니다. 아들이 죽자마자 왕이 되고 싶어서 왕의 자손들을 모두 다 죽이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양심을 버렸습니다. 인간의 도리를 버렸죠. 왕이 되고 싶어서 양심을 세상에 팔아 넘겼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버리고 세상의 도리를 버리고 인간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상처를 받게 됩니다. 고통을 받게 됩니다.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세상을 방황하고 허덕이며 피눈물을 흘리며 인생의 삶을 살아가죠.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 왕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일터에서 왕이 되고자 합니까? 여러분의 교회에서도 왕이 되고자 합니까? 상주에서 일어난 실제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십 대 남자분이 한 여성과 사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남자는 처음에는 잘해줬지만 시간이 갈수록 자기 자신의 애인이었던 여자를 계속 폭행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늘 언제나 눈에 멍이 들어있고 얼굴에 멍이 들어있고 늘 언제나 몸에 상처 투성이었죠. 일 년밖에 사귀지 않았습니다. 일 년밖에 사귀지 않았는데 그 일 년의 연애 생활이 지옥 같았습니다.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도망가고 싶었습니다. 죽고 싶은 지경이었죠. 이 남자의 폭행에 두려워서 어느 날 이 여성은 남자와 헤어지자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 남자는 그 여자의, 그 여성의 왕이 되고자 했습니다. 왕이 되고자 했기 때문에 그가 시간 나는데도 그 여성을 자신의 힘으로 폭행했고 누르려고 했고 통치하려고 했고 다스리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의 행복까지, 그의 웃음까지, 그의 만족까지 빼앗고 말았습니다. 그 여성이 헤어지고자 하니 이 여성은 폭발하여 더 이 여성을 못되게 굴었고, 이 남자는 이 여성의 모친과 아버지가 있는 상주 집으로 가게 됩니다. 딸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에 나 딸이 없다. 이 남자는 사방팔방 찾아다녀버리고 다른 곳으로 가서 찾아봤지만 여전히 자기 자신의 애인을 찾을 수 없어 다시 이 여인의 집인 상주로 와서 칼을 준비했던 그 칼을 이 여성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살해하게 됩니다. 아버지는 자기가 자신이 철철 흘리는 그 피 가운데에 피를 흘리는 아내를 살리고자 아내를 안고 자기는 죽고 자기의 아내는 중태 가운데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듭니까? 이 이야기가 우리의 가까이 속에 들려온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일터의 공동체 안에서 내가 스스로 왕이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고 섬김을 버리고 삶을 살아갈 때에 나는 그 자리에 왕이 될지 모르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은 상처를 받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 이러한 왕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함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으로 아달랴는 교만함으로 왕이 되고 그 교만함의 왕이 됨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는 넘어지게 되죠. 하나님은 그의 교만을 알고 제사장 여호야다를 통해서 아달랴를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백부장을 그에게 붙이고 하나님은 호위병을 여호야다 제사장에 붙여서 아달랴를 더 이상 왕이 되지 못하게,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힘으로 백성들을 군림하지 못하게 하나님은 여호야다를 통하여 그를 왕의 자리에서 끄집어 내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야다 제사장을 통해서 아달랴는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되었죠. 그는 이 모든 일들을 이룩함에 있어서, 성공함에 있어서 여호야다 제사장은 선봉에 섰습니다. 성공함에 있어서 일 등 공신이죠. 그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야다가 남유다의 왕이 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백성들로부터 칭송을 받았죠. 아달랴 여왕을 끄집어 내렸습니다. 누구보다라도 여호야다가 남유다의 왕이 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던 그 환경, 그런데 여러분, 여호야다는 스스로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왕의 자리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왕의 자리에 오르지 아니하고 그는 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그 자리의 위치에서 내려와 누구를 왕으로 세우느냐? 아달랴가 아하시야 왕의 모든 자손을 죽일 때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요아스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아스는 나이가 어렸습니다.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스스로 왕이 될 수 없습니다. 누가 붙잡아 주지 않으면, 누가 일으켜 세워주지 않으면 그는 왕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호야다 제사장은 그 어린 요아스를 손을 잡고 그 요아스의 손을 잡아 그를 일으켜 세웠으며, 요아스는 그 여호야다 제사장의 손을 잡고 일어서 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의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요아스를 인도하여 왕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주고 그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여호야다 제사장 그 광경을 보고 모든 남유다의 백성들 무리들은 요아스 왕이여 만세를 받으시옵소서. 요아스 왕 만세, 요아스 왕 왕세, 이렇게 외쳤다라는 것이죠. 여호야다 제사장을 통해서 한 사람의 인간이 왕으로 세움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사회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여호야다 제사장처럼 우리가 높은 자리에서 내려와 다른 사람을 오히려 왕의 자리에 세우는 그 섬김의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여호야다 제사장은 두 명의 왕을 세웠습니다. 그 첫 번째 왕은 요아스 왕을 세웠고, 두 번째 왕은 누구를 세웠느냐? 바로 하나님을 왕으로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에 이하에 보면 여호야다 제사장은 이 모든 개혁을 함에 있어서 왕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습니다. 언약 관계를 맺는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인정하는 자리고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는 약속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왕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라는 것은 여호야다 제사장이 그들 모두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게 했다는 것이죠. 세상을 향했던 마음, 내 욕심을 향했던 마음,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을 추구하기 위해서 달려갔던 달려갔던 그들의 마음을 여호야다 제사장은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야다 제사장은 바알의 신당을 깨뜨리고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알의 신당을 깨뜨렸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 이전의 남유다의 백성들을 하나님을 끄집어내리고 그들의 진정한 주인이신 왕, 그들의 진정한 왕인 하나님을 끄집어내리고 바알을 그들의 왕으로 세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여호야다 제사장은 그들의 진정 가짜인 바알신을 끄집어내리고 진정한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높이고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얼마나 멋진 여호야다의 제사장임을 볼 수 있습니다. 씨씨엠 가사 중에 이러한 제목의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라는 찬양의 가사가 있습니다. 그의 노래 가사에 보면 이렇게 진행됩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콘크리트 벽으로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나의 노래로 성전을 지으리. 나의 노래로 성전을 지으리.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시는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맘 다해 경배하리. 그냥 이런 크리스탈 보좌가 아니라 두 손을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든대요. 두 손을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어 온 맘 다해 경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룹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천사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나의 노래로 성전을 짓고 두 손을 올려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그 위에 나 안에 임하소서. 오늘 바로 여호야다의 제사장이 그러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오늘 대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수요일이면 성탄절이죠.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유일하신 독생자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는 빛 대신 왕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빛 대신 우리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 오셔서 그는 우리 위에 군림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에 인자가 온 것은 섬기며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어떠한 왕의 삶을 사셨느냐? 바로 겸손의 왕으로 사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진정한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가난한 자에게 찾아가셔서 왕의 자리에 내려오고 오히려 가난한 사람을 붙잡고 손을 잡아주고 일으켜 세워 그 가난한 사람을 예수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희망이 없고 용기 없는 자에게 찾아가서 주님은 말씀으로 그에게 힘과 용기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주님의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 시대의 엘리트, 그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 그 시대의 수많은 부자들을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을 알게 하여서 예수님은 그들 앞에 무릎을 꿇어 섬기며 왕의 자리에 내려와 그 모든 사람들을 주님의 왕으로 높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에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할렐루야.
우리는 주님의 섬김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 요즘 들어 새벽기도의 요한계시록을 살펴봅니다. 주님의 재림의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왕으로 주님 앞에 부름받아 천년 동안 우리는 왕으로서의 이 세상을 다스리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님은 이 세상에 빛 되신 왕으로 오시면서 어떠한 삶을 사셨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선택으로 이 세상에 왕으로 오셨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에 오셨고, 율법을 가진 자로서의 율법을 사랑으로 완성시켰으며, 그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고 하루하루 순종의 삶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의 위에서 다 이루었도다. 마지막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순종하여, 하나님, 내가 백 퍼센트 그 모든 말씀을 십자가에서 다 순종했습니다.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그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아버지의 보좌를 만들어 하나님 앞에 경배를 올려드리고, 십자가에 다 이루었다라고 하면서 피를 흘리시면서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 죄악으로 허덕거리고 세상에 넘어지고 넘어지고 있는 저를 손잡아 붙잡아 주셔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왕으로 세워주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길을 걸어가야 하겠습니까? 주님이 겸손한 길을, 겸손한 왕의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우리도 이 대림절 기간, 그리고 이 성탄절 기간 다른 사람의 손을 잡아주고 내가 왕의 자리에 내려오고 다른 사람을 왕의 자리에 올려 높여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야 될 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